열왕기상 사 장 말씀 일 절로 삼십사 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오백십육 페이지입니다. 솔로몬 왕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고 그의 신하들은 이러하니라. 사독의 아들 아사랴는 제사장이요 시사의 아들 엘리호렙과 아히야는 서기관이요 아힐룻의 아들 여호사밧은 사관이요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군사령관이요 사독과 아비아달은 제사장이요 나단의 아들 아사랴는 지방관장의 기령이요 나단의 아들 사붓은 제사장이니 왕의 벗이요 아히살은 국내 대신이요 압다의 아들 아도니람은 노동감독관이더라. 솔로몬이 또 온 이스라엘의 열두 지방관장을 두매 그 사람들이 왕과 왕실을 위하여 양식을 공급하되 각기 일 년에 한 달씩 양식을 공급하였으니 그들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에브라임 산지에는 베물이요 마가스와 사알빔과 벧세메스와 엘론 벳하난에는 벤데겔이요 아룹보데는 벤헤셋이니 소고와 헤벨 온 땅을 그가 주관하였으며 나밧돌 높은 땅 온 지방에는 벤 아비나답이니 그는 솔로몬의 딸 바밧을 아내로 삼았으며 다아낙과 므깃도와 이스르엘 아래 사르단가에 있는 벳스안 온 땅은 아힐룻의 아들 바아나가 맡았으니 벳스안에서부터 아벨므홀라에 이르고 욕느암 밧가까지 미쳤으며 길르앗 남못에는 벤게벨이니 그는 길르앗에 있는 므낫세의 아들 야일의 모든 마을을 주관하였고 또 바산 아르곱 땅의 성벽과 논빛장이 있는 육십 개의 큰 성읍을 주관하였으며 마하나임에는 잇도의 아들 아히나답이요 납달리에는 아히마아스이니 그는 솔로몬의 딸 바스맛을 아내로 삼았으며 아셀과 아롯에는 후새의 아들 바아나요 잇사갈에는 바루아의 아들 여호사밧이요 베냐민에는 엘라의 아들 시므이요 아모리 사람의 왕 시혼과 바산왕 옥의 나라 길르앗 땅에는 우리의 아들 게벨이니 그 땅에서는 그 한 사람만 지방관장이 되었더라. 유다와 이스라엘의 인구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많게 되매 먹고 마시며 즐거워하였으며 솔로몬이 그 강에서부터 블레셋 사람의 땅에 이르기까지와 애굽 지경에 미치기까지의 모든 나라를 다스리므로 솔로몬이 사는 동안에 그 나라들이 조공을 바쳐 섬겼더라. 솔로몬의 하루의 음식물은 가는 밀가루가 삼십 고르요 굵은 밀가루가 육십 고르요 살진 소가 열 마리요 초장의 소가 스무 마리요 양이 백 마리이며 그 외에 수사슴과 노루와 암사슴과 살진 새들이었더라. 솔로몬이 그 강 건너편을 딥사엘서부터 가사까지 모두 그 강 건너편의 왕을 모두 다스리므로 그가 사방에 둘린 민족과 평화를 누렸으니 솔로몬이 사는 동안에 유다와 이스라엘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에 이르기까지 각기 포도나무 아래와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평안히 살았더라. 솔로몬의 병거의 말 외양간이 사만이요 마병이 만 이천 명이며 그 지방 관장들은 각각 자기가 맡은 달에 솔로몬 왕과 왕의 상에 참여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먹을 것을 공급하여 부족함이 없게 하였으며 또 그들이 각기 직무를 따라 말과 준마에게 먹일 보리와 꿀을 그 말들이 있는 곳으로 가져왔더라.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심히 많이 주시고 또 넓은 마음을 주시되 바닷가의 모래같이 하시니 솔로몬의 지혜가 동쪽 모든 사람의 지혜와 애굽의 모든 지혜보다 뛰어난지라. 그는 모든 사람보다 지혜로워서 에스라 사람 에단과 마홀의 아들 헤만과 갈골과 다르다보다 나음으로 그의 이름이 사방 모든 나라에 들렸더라. 그가 잠언 삼천 가지를 말하였고 그의 노래는 천다섯 편이며 그가 또 초목에 대하여 말하되 레바논의 백향목으로부터 담에 나는 우슬초까지 하고 그가 또 짐승과 새와 기어다니는 것과 물고기에 대하여 말한지라. 사람들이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러 왔으니 이는 그의 지혜의 소문을 들은 천하 모든 왕들이 보낸 자들이더라. 아멘. 할렐루야. 요즘에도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들 갑절의 은혜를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비가 너무 많이 오고 그래서 저녁에 이렇게 뭐 어떤 교회 다른 이제 뭐 산에 있고 이런 교회들은 저녁에 뭐 안 오셔도 됩니다. 이렇게 문자를 보내달라고 할 정도로 오늘 저녁에 비가 엄청 많이 오더라고요. 걱정이 많던데 어쨌든 오셨으니까 감사하고 또 예배 속에서 은혜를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열왕기상 사 장 일 절에서 삼십사 절의 말씀으로 언약을 이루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여기 뭐 하나님께서 언약하셨다는 말도 없고, 그런데 왜 말씀이 언약을 이루시는 하나님인가? 여러분 오늘 여기 말씀에 보면 솔로몬이 한 일이 기록되어 있잖아요. 솔로몬이 즉위를 하고 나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제사를 일천 번제를 드리고 또 하나님 앞에 응답을 얻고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성막 앞에서 또 하나님 앞에 감사제를 드렸다는 이야기를 우리가 지난번에 지난주에 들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예배하고 또 기도하는 모습이 있는가 하면 애굽의 딸을 공주를 바로의 공주를 아내로 삼아서 산당을 만들고 이렇게 하는 모습을 보면 솔로몬이 몰라서 그랬는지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실 만한 일을 많이 행했음에도 불구하고 시작할 때부터 이렇게 산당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언약궤 앞에서 예배를 드렸으면 더 좋았을 것을 뭐 그냥 우리가 일단으로 한번 생각을 해본다면 그 산당이 제일 큰 산당이었다라는 얘기를 우리가 성경에 그 구절이 있잖아요. 그걸 생각해 보면 왕이 되고 또 자기가 어떤 이 권위를 누릴 때 사람들은 항상 이렇게 크게 보이는 걸 좋아하는가 봐요. 그죠? 우리가 그런 마음을 참 경계해야 될 줄로 압니다. 솔로몬이 만약에 그렇게 큰 산당을 찾아가지 않았다면 사실은 원래 예배는 어디서 드려야 돼요? 하나님의 그 언약궤 앞에서 드렸어야 되는데 거기서 드렸으면 진짜 금상첨화일 텐데, 그죠? 큰 산당을 찾아가는 거 보면 솔로몬이 자기의 어떤 유세를 과시하고 사람들이 많이 모이고 이런 게 좋아서 그 산당을 택했을 테니까, 우리 그런 걸 생각해 보면 우리 마음속에 정말 요만한 교만이라도 찾아오지 않도록 우리가 우리 자신을 잘 주님 앞에 세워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은혜도 받고 또 그렇게 음, 창기 두 여인이 와가지고 이 아이가 내 아이다 서로 주장했는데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정말 칼같이 칼로 잘라라. 그래서 거기서 어떤 여인이 정말 참 어미인지를 밝혀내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지혜가 얼마나 뛰어나는지를 그 이야기를 통해서 정말 공평무사하게 창기의 이야기도 들어주고 심판해주는 지혜롭고 또 자애로운 왕으로서의 솔로몬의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여기 열왕기상 사 장에는 솔로몬의 관리들, 솔로몬이 세운 제사장으로부터 시작해서 열두 관장까지, 열두 지역을 나누어서 다스릴 수 있는 관장까지 이런 모든 일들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을 세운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제사장을 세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사장을 세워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 그것이 얼마나 중요하면 이, 이 기록에도 제사장을 세운 것을 가장 먼저 기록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솔로몬이 뭐 이랬다 저랬다 좀 중심이 불분명하고 또 교만한 것도 있지만 분명하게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제사장을 먼저 세우고, 우리가 우리 앞에 보면은 제사장은 살려주잖아요. 다른 반대편에 섰던 사람들은 다 이렇게 죽이거나 하는데 제사장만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세웠던 그 사람만 돌이켜주는 그런 것을 보면 우리가 이 하나님께서 이 솔로몬에게 또 제사장을 세우고 그 밖에 군대 장관이라든지 아니면 서기관이라든지 사관이라든지 이런 국내 대신이라든지 이렇게 나사를 다, 나라를 다스리는데 필요한 사람들을 세우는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솔로몬이 정말로 이제 함께할 사람들을 세우는 것을 통해서 그의 나라가 든든히 서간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말씀의 제목이 언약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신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하고 언약을 하셨잖아요.
맞죠?
음.
아브라함하고 언약을 하셨는데 여러분 우리 이십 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유다와 이스라엘의 인구가 바다 모래같이 많게 되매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죠?
음.
바다 모래같이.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실 때 하늘을 쳐다봐라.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닷가의 모래와 같이. 하나님께서 이렇게 은혜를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는데 오늘 이렇게 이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됐다고요? 바닷가의 모래처럼 많아졌다. 한 번 더 그 표현이 나오는데 이십구 절에도 말씀해 보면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심히 많이 주시고 또 넓은 마음을 주시되 바닷가의 모래같이 하시니. 인구적인 측면에서 하나님께서 그 자손들을 크게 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바닷가의 모래라는 표현으로 한번 받았다면 이번에 한 번 더 받을 때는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는 어린아이라서 하나님 저는 이 백성들에게 듣고 재판할 수 있는 지혜를 주셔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기도한 솔로몬에게 하나님께서 내가 너한테 넓은 마음도 주고 지혜도 주고 그 다음에 부귀도 주고 장수도 주겠다 이렇게 다 세트로 다 이렇게 일, 원 플러스 원으로 막 주시잖아요, 축복을. 근데 그런데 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이루시는 것, 솔로몬에게 하셨던 그 약속의 말씀을 이루어, 이루어 주셔서 이렇게 바닷가의 모래같이 하시니까 솔로몬의 지혜가 모든 지혜보다 뛰어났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동쪽 모든 사람의 지혜와 애굽의 모든 지혜보다 뛰어나다. 여러분 이 표현이 우리는 그냥 이렇게 역사를 잘 모르니까, 우리가 역사를 잘 모르니까 성경에 이렇게 써 있, 써 있는 거 보면 애굽의 지혜가 엄청난가 보다, 동방의 지혜가 엄청난가 보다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잖아요. 그죠? 우리가 잘 역사는 모르더라도 이 구절을 우리가 미루어서 생각해보면 애굽과 동방의 지혜가 엄청나다는 걸 알 수 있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애굽에 이집트에 가보면 피라미드가 엄청나게 그 큰 건물이 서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우리가 동방의 지혜라고 하는데 이 동, 동방의 지혜라는 건 지금의 이라크나 뭐 이란의 요쪽의 땅을 의미합니다. 이스라엘에게 동방이니까요. 거기에는 여러분 이 인류에게 최초의 문자였던 뭐 쐐기 문자가 이렇게 발견이 된 그런 수르 문명이라는 곳이 있는데 애굽 문명보다 훨씬 그 사막에 엄청나게 거대한 도시들을 건설했던 것을 보면 그 동방의 그, 그 도시 국가도 엄청나게 강대하고 또 그렇게 강대한 만큼 강대함이 뭐 힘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라 지혜가 있어야 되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에 와서 제일 우리가 이렇게 어, 서양 역사에서 지혜가 많았던, 그리고 문화가 풍부했던 나라들을 꼽으라면 그리스하고 그다음에 헬라하고 그다음에 로마를 꼽을 수가 있을 텐데, 지금 그 두 나라가 지금의 그리스하고 이탈리아잖아요. 근데 그 나라들을 가보면 엄청난 건축물도 있고 거기에서 나오는 수많은 문학과 어떤 법률과 이런 것들이 있는 것을 보면 지혜라는 것이 사람들을 얼마나 부유하게 하고 강성하게 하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셔서 그 언약을 이루어 가시니까, 약속을 이루어 가시니까 여러분 어떻게 해요? 솔로몬의 그 지혜가 뛰어나서 애굽이나 동방의 지혜보다 뛰어나서 다 그 지혜를 사모해서 몰려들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것처럼 바닷가의 모래같이 하실 것이다. 솔로몬에게 약속하셨던 것처럼 지혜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되었다라고 말씀하시고, 또 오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허락하신 땅이 있습니다. 오늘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라고 거기 이십오 절의 말씀을 보면 솔로몬이 사는 유다 동안에 유다와 이스라엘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에 이르기까지. 여러분 이게 단에서 브엘세바에 이르기까지 이게 여러분 이게 관용구인데요. 성경에서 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 그러면 북쪽 끝에서 남쪽 끝까지 이런 뜻이에요. 네. 그러니까 브엘세바는, 브엘세바는 남쪽의 끝이고 단은 북쪽의 끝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땅을 이야기할 때 이렇게 남에서 북 이게 나라가 이렇게 기니까요. 그리고 동방에는 이게 어, 대해고 옆, 옆에는 뭐 어차피 예, 지금의 지중해니까 거긴 경계가 없고 여기는 요단강 일단 서편을 기준으로 하니까요. 위에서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하면 이스라엘의 국토를 의미하고 이스라엘 전체를 의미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경을 읽으시거나 말씀을 들으실 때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그러면 하나님이 주시는 이스라엘 땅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이스라엘 자체를 이야기하는 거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그러면 그냥 아 그거 그냥 도시인가 보다 이게 아니고 이스라엘 전체 혹은 하나님의 약속 아니면 이스라엘 국가 이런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이렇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서 여러분 이것이 이루어진 일이니까 하나님께서 약속의 말씀으로 그 지경을 허락하셨던 것, 여러분 사실은 여호수아하고 함께 전쟁을 했던 사람들이 다 전쟁을 하고 다 복속시키지는 못했습니다. 이 다윗 때나 이 솔로몬 때에 이르러서야 사실은 온전히 정복이 되었다고 말할 수 있는 것이, 그들이 여전히 있기는 있어도 오늘 보면 조공을 바쳤다 이렇게 표현이 돼 있잖아요. 그 주변의 나라들과 평화를 누렸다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우리가 이것을 보면 하나님께서 주실만 하신 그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복을 누리고 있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것을 이 솔로몬에게 완전한 모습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시죠. 그래서 여러분, 이 솔로몬의 시대에는 여러분 사람들이 무화과나무와 포도나무 아래서 평안히 살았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 성경에서 무화과나무, 포도나무 이런 것은 다 이 평화 또는 이렇게 이 혹은 부요의 상징을 의미하거든요. 그 나무 아래에서 열매를 따먹고 평안히 살았다는 거예요. 거기 이십오 절의 말씀이 그렇게 표현하죠. 각기 포도나무 아래와 무화과나무 아래서 평안히 살았다 했는데, 여러분 이런 결과들이 어디서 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서 이것이 이루어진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지금 왕이지만 사실은 그 왕을 누가 세우셨냐면 하나님이 세우셨거든요. 여디디야라는 이름을 주셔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사랑하신다라고 친히 표현하셨고, 그 우여곡절을 뛰어넘어서 솔로몬이 왕이 되고 또 그 모든 과정들이 이루어져 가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모든 것들을 보면 하나님의 약속이 아브라함 때로부터 지금 수백 년이 지나서 지금 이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졌고, 또 솔로몬에게 약속한 그 말씀이 솔로몬이 왕위에 올라서 이루어져 가고 있는 것을 보면, 여러분 우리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 언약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우리에게 베풀어진 구원이 우리의 삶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는 것이고, 여러분 우리가 지금 천국을 살고 있잖아요. 아멘이시죠? 우리가 죽어서만 천당 가는 게 아니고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도 천국입니다. 주님 모시고 살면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니 왜 찬송은 그렇게 하시면서 다들 죽어서만 가는 게 천국이라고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이 땅에서 물론 슬픈 일도 있고 화나는 일도 있고 억울한 일도 있고 안 좋은 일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만, 적어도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모시고 살아가는 삶이라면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살고 있는 것이고, 우리가 죽은 다음에는 자는 거예요. 자는 것이고, 주님 오시면 그때 우리가 천사장의 나팔 소리가 울릴 때 그 어떤, 그 어떤 사람들, 이 세상에 있는 그 어떤 사람들보다 먼저 우리가 일어나서 공중으로 들려서 주님 만나는 것이 천국을 가는 과정입니다. 우리가 죽은 다음에 바로 하나님 나라 가는 게 아니고 잔다고 성경에는 과정이 기록이 되어 있으니까 우리가, 우리가 물론 이제 죽고 하나님 나라에 간다 이런 우리가 이 말씀을 드리지만, 사실은 우리가 지금 하나님 나라를 살고 있는 것이고 우리가 잠깐 잠이 드는 거니까 여러분 그거에 대해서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고 계셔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무슨 나라를 살아간다고요? 하나님 나라를 살아갑니다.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데 이 하나님의 나라는 무엇으로 우리가 가능한 거예요? 예수님으로 가능한 거죠. 솔로몬이 예표가 되어서 이렇게 부귀와 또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과 그 평안히 사는 것이 그 솔로몬의 왕국에 가득한데, 여러분 이것을 보면 여러분 우리가 주님이 오시는 그날에 주님의 나라는 이거 뭐 솔로몬의 이거를 비교할 수가 있겠습니까? 솔로몬의 이 치세를, 이 영화를 여러분 비교하지만 하나님의 지혜이신 예수님이 성령 하나님 내 안에 계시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친히 살아가고 주님과 임마누엘 하는 삶을 살게 하시는데 이거보다 더 큰 영광이 어디에 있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솔로몬의 그 부귀와 영화가 들에 핀 꽃 한 송이보다도 못한 것을 우리가 압니다. 주님이 친히 말씀하셨고 우리에게 지금 하늘의 영광을 맛보기 때문에 오늘도 이렇게 이 저녁에 비를 뚫고 예배에 나오신 거 아니겠어요? 예배를 사모하시니까 나오신 거잖아요. 그죠? 여러분, 우리가 그걸 생각하면 솔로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약속은 지금도 변함없이 우리 안에서 이루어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 말씀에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주님의 나라에서는 눈물을 씻기신다, 이렇게 표현하는 계시록의 표현을 우리가 두 군데서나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그것을 우리가 생각하면 여러분, 우리 믿음의 선진들이 많은 순교와 또 고난을 겪었던 믿음의 선진들이 어떻게 그런 일들을 다 이겨낼 수 있었을까? 그리고 믿음을, 이, 믿음을 가지고서 정말 그 일들을 잘 이겨내고 믿음이 전파되고 전파되고 전파돼서 어떻게 보면 땅끝까지 와서 우리도 지금 이렇게 예수를 믿게 되는 은혜가 있는 것을 보게 되면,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땅끝까지 이르리라, 예수님의 그 명령이 땅끝까지 내가 너희와, 그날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하리라는 그 약속이 실은 우리 가운데서 지금 이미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요, 또 우리는 또 우리대로 주님과 함께 땅끝까지 이를 수 있도록 그 명령에 순종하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과제라 할 것입니다.
네.
솔로몬이 이렇게 사람들을 세워가는 과정에서 보면 후새의 아들에게 한 지방관을 맡긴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죠? 후새가 어, 나는 됐고 우리 아들들이나 좀 데려가서 좀 잘 써주세요 했는데 지방 관장에 맡겨서 그로 하여금 뭐 자기 산에서 먹는 아들들도 있겠지만 또 그 지방관을 맡겨서 그 가문이 복되고 또 왕의 그 왕을 섬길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는 것을 보면 우리가 이런 과정들 속에서 하나님께서 정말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이렇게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가면서 주님의 사람들과 함께 세워가고 또 함께 동역해서 일하는 것이라는 것을 확실하게 알 수 있습니다. 아까 서두에 이렇게 주변에 함께하는 제사장과 서기관과 또 사관과 또 국내 대신 또 열두 지방관들 이런 사람들의 이름을 쭉 이야기한 것은 그 사람들이 없으면 솔로몬이 아무리 잘나면 뭐예요? 앞에 옆에서 같이 해주는 사람이 있어야 나라가 든든히 서지요. 맞죠? 우리 합송교회가 칠십 년이 넘었는데 저, 저 혼자만 열심히 하면 뭐예요? 여러분들이 다 같이 이렇게 예배 드려주시고 또 함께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애쓰셔야 그게 교회가 잘 되는 거겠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저녁에 하나님의 언약은 우리를 통해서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이요, 그 일에는 또 그렇게 마지막에 제가 말씀드리는 것처럼 서로 협력하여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 모든 것은 복의 근원이신 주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고 또 기도 가운데 하나님 앞에 헌신한 솔로몬에게 언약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약속의 말씀으로 오셔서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그 주님 앞에 또 우리로 하여금 기도하게 하시고 그 성령님의 그 인 감화를 쫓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신 그 성령님 앞에 주님 나라에 이를 때까지 변함없는 사랑과 충성으로 주님을 섬길 수 있도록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하는 찬송 가사처럼 하나님 내가 호흡이 다할 때까지 그렇게 살고 또 이렇게 솔로몬의 이 복이 하나님 나의 삶에 나타나서 또 솔로몬이 이렇게 지혜롭고 잘 다스리니까 여러분 백성들이 다 무화과나무 포도나무 아래서 다 평안히 살잖아요. 하나님 나를 사용해 주셔서 내가 복의 통로가 되어서 내 주변의 사람들이 복을 얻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기도하실 수 있는 오늘 저녁이 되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금